안녕하세요, 제팔입니다. 네, 오늘은 제 본캐 세인트 계정 네, 전설 아바타 전설 탈것 도전 영상이고요. 이번에 또 칠십일 세 끝나게 되어서 또 카드 개수가 맞게 되어서 한 번에 이렇게 도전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또 하나 같이 도전할 게 이제 방어구 복구 쿠폰, 어, 어디였더라? 네, 이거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투구 한번 강화를 하기 위해 희귀 투구 지금 백 개 준비를 해놨고요. 우선은 희귀 투구부터 강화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총 백 개니까 어, 모자라겠는데 칠부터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와, <laughs> 스무 개 하나 성공했고요. 두 번째 도전해볼게요. 어, 이번에 이 복구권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뭐 연마석이라든지 아니면 광석 시세 엄청 올랐더라고요. 또 이발디도 엄청 오르고, 항상 이런 이벤트를 대비를 해서 좀 모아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다 판매를 해서 지금 창고에 없어서 또 추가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고, 이번엔 좀 많이 떠줬고, 오, 칠, 두 개. 초기화, 네. 아이고, 아이고. 마지막 세 개. 총 열세 개. 어, 또 개수가 딱 맞게 준비가 됐네요. 강화. 동일 아이템 등록하고, 아이고, 아이고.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노랗게 하나만, 노랗게. 아. 어, 열사, 열세 개면 <laughs> 하나 떠줄만 하지 않나? 우선 팔 강이기 때문에 지금 또 끼고 있는 게 팔 강이어서 두 개.
와, 그 다이아 적지 않게 썼는데 이거 이번에는 하나씩 가볼게요. 제발! 아, 실패했고요. 마지막 하나. 아, 제발 좀 떠줘라. 제발. 아. 와, 투구는 진짜 구간 끼기 한번 힘드네요, 핵이. 음, 복구 쿠폰을 팔 강짜리, 아니, 팔 강짜리 쓰기 아까우니까 망토로 한번 질러볼게요. 강화. 아, 뭐 어차피 귀속이니까. 쓰리, 투, 원. 대성공! 오, 그래도 사짜리
멋지다 현진아!
한번 성공했고요. 음, 둘 중에 뭐를 날릴까요? 그래도 사짜리 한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대성공 한번 떠줘라. 쓰리, 투, 원, 제발. 아, 사에서 마무리했네요. 그래도 뭐, 뭐라도 하나 떴으니 다행이네요. 사짜리 복구 받고, 사짜리 맞죠? 복구. 와, 세공석도 몇 개 없네. 방일, 어, 엠피 한, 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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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우선 대충 끼워놓고요. 그리고 이제 합성 도전해볼게요. 우선 영웅무기도 한번 도전 가능하니까. 오, 꽤 많이 모았구나 또. 오, 영웅무기 잘하면 한 세 번까지는 힘들 것 같긴 한데.
어, 잘하면 세 번 되겠네요. 음, 그래도 나쁘지 않게 떠줬고. 합성, 합성. 우선 영웅 무기가 딱 세 번 도전 가능하고, 업적을 보면 우선 전설 아바타는 현재 팔 트, 탈 것 육 트, 무기 영상은 이번에 한번 받아서 천장보상 받았고, 음, 나머지 탈 것도 도전해볼게요. 오, 희귀가 또 꽤 떠줬는데, 어, 이번엔 망했고, 한 장. 영웅 탈 것은 실패를 하면 세 번 도전 가능하고요. 아바타, 아이고, 이거 아닌데. 자동 합성으로 희귀 두 장, 한 장, 끝. 또 한 장. 영웅 아바타는 한 번, 두 번, 실패하면 두 번. 우선 영웅부터 도전해볼게요. 쓰리, 에이, 오. <laughs> 역시 아무 생각 없이 해야. 치유의 에이르 보유중. 아, 장판이 나와야 되는데. 탈 것도 도전. 아, 역시 마지막 한 번. 음, 오늘도 한 장씩을 챙겨가네요. 코끼리 레판트 있던 것 같은데 역시 보유중. 리세 한 캐릭 덜 해도 되네요. 어, 이건 좀 떠줘야 되니까. 쓰리, 투, 원, 제발. 오케이, 우선 한 장. 영무기. 오, 세인트 거. <laughs> 어, 깔끔하게. 오, 보스 모뎀 십일 퍼센트 보스.
오, 지금 끼는 거랑 동급인 것 같은데 우선 확정하고요. 일반 희귀. 어, 동급이네요. 어차피 보스 데미지가 나으니까 피브이피는 쓸 일도 없고 이걸로 바꿔 채워놓고 우선 전설 도전하기 전에 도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 성공. 어, 되는 날인가 오늘? 오호. 우선 전설 아바타 도전 한번 해볼게요. 아, 지금 전설 아바타 하나만 있는 계정이어서 이번에 아, 제발 팔라딘 한번 떠줬으면 좋겠네요. 쓰리, 투, 원, 제발. 어, 팔라딘이 뜨긴 떴네. 음, 둘 다 보여줌. 아, 아쉽네요. 그래도 아직 전설 탈 것이 남았으니까 <laughs> 또 신팍시나 떠라. 제발. 쓰리, 투, 원. 아, 오, 그래도 장판 하나 까네요. 오, 십육. 상적이랑 받는 마법 데미지 감소. 에이, 뭐 아쉽지만 또 칠십육 세 금방, 아, 칠십육 세는 금방 하는데 이제 캐릭터 슬롯이 안 열리니까 또 다음에 또 이 캐릭터 마무리해서 또 칠십 부캐릭터 찍고 또 전설 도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